그리고 트럼프의 이러한 정책들은 트럼프가 어설픈 반중으로서 지시받았기 때문에 한 겁니다. 어설픈 지시를 받아서 한 거고, 바이든은 제대로 된 반중을 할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더더군다나 저 우크라이나예요. 우크라이나. 다른 데도 아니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서는 더 강경하다. 바이든이 트럼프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인들어 말씀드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고위층 해외 자금줄 하이난 그룹 파산 신청. 이게 이제 하이난 항공이었는데, 지방 항공사였는데 마치 금호 아시아나처럼 크다가 망했죠. 파산 신청됐습니다. 그래서 이 하이난 HNA, 그냥 하이난으로 할게요. 이 하이난 항공이 언제부터 저렇게 해외 자산을 마치 90년대 초반에 일본의 자본처럼 무지막지하게 인수했냐? 트럼프 때부터다. 이 하이난 항공이 전 세계 자산을 끌어모았을 시기가 언제부터냐? 트럼프 때부터다. 못 믿고 트럼프 믿고 일 저지르다가 2015년 때가 트럼프가 집권한, 예? 그죠? 예. 그 시기잖아요. 2015년부터 트럼프 믿고 뭐 하다가, 트럼프 시진핑 믿고 하다가 트럼프 시대 가니까 망할 수밖에 없다. 하이난이 처음인가? 아니다. 계속 중국의 상당수 기업들이 마치 1990년대 일본 전자회사들처럼 망할 기업들은 쫘라락 망한다. 구조조정이 될 것이다. 라고 인들은 예상해 봅니다. 중국 공산당은 우리는 다 준비됐다. 90년대 일본처럼 당하지 않을 것이다. 라고 얘기하는데 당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저는 봅니다. 하이난 그룹이 도이체방크 주주선대. 그러니까 이게 지분도 말하자면 트럼프라니까. 그래서 트럼프 백 믿고 트럼프하고 도이체방크하고 연결되잖아요. <laughs> 예. 스위스 로차일드, 예, 트럼프, 스위스 로차일드, 하이난, 시진핑 뭐 이렇게 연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네. 스위스 하면 또 반쪽점. <laughs> 네. 이해가 되셨죠? 조 바이든님? 네.
그쪽 계열이 정리가 되고 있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백이 사라지니까, 예, 단지 간단하게 여러분 생각하면 이래요. 예, 막 그냥, 예, 빚에 빚을 내가지고 막 매수를 해. 근데 은행들이 그동안에 왜 하이난을 봐줬냐. 백이 있으니까. 신용이 있단 말이야. 저렇게 하더라도 뭔가 빚 갚을 건덕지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태까지는, 예, 신용평가가 좋았단 말이에요. 근데 트럼프가 아웃됐네? 예, 저 기업의 주된 백이었던 트럼프가 아웃됐다라는 것은 신용 등급이 플러스 triple A에서, 예, 그냥, 예, 정크 수준으로, 예, 투기 등급으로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, 예, 채권자들이 어떻겠어요? 내 돈인데, 예? 돈만큼 정직한 게 어딨어, 따지고 보면. 예? 다 자금 회수하려고 하지 않겠어요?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. 그렇죠? 예. 그 전까지는 왜 인수를 안 했냐? 아, 뭔가 트럼프가 재선되면 이 하이난 문제도 해필 거라고 생각하니까 자금 회수가 안 들어간 거고, 지금은 트럼프가 끝났기 때문에 자금 회수 들어간 것 뿐이에요. 간단하게 얘기해서.